얘들아, 수업하자! 안녕하세요. 계성초등학교 교사이자 스마트교육학회 회장 조기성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학부모님이나 학생들 모두 어떻게 해야 될지 무척 혼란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한방에 궁금한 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웹캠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선생님들도 그렇지만 학부모들도 웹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웹캠을 구매하려고 하다 보니까 재고가 떨어져서 올라갔는데요. 사실은 웹캠은 실시간 수업을 할 때만 필요하고요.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에는 기본적으로 카메라가 내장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데스크탑만 있는데 웹캠이 없다? 그러면 실시간 수업을 할 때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참여하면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집에 프린터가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꼭 출력해서 적지 않더라도 파일에다가 직접 기록을 해서 저장한 이후에 제출을 해도 괜찮고요. 아무 종이에다가 답을 써서 사진을 찍어 올려도 되니까요. 프린터가 없다고 꼭 구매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꼭 헤드셋이 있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조용한 공간이라면 헤드셋이 없어도 마이크와 스피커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굳이 온라인 수업을 위해서 새로운 기기를 구입하지 않으셔도 지금에 있는 장비로 충분하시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첫째, 학습 환경 조성입니다. 온라인 수업도 수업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자녀가 여러 명이라서 공간을 마련해 줄 수 없다면 그때는 헤드셋을 구매해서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긴 방학으로 인해서 흐트러진 생활 패턴을 수업 시간에 맞춰서 다시 한번 바로잡는 게 중요한데요. 온라인 수업인 만큼 학생들 스스로 시간을 지킬 수 있도록 알람을 미리 맞춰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사전 연습입니다. 아무래도 학교에서 교육을 받지 않고 시작하는 온라인 개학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익숙하지 않은데요. 카메라를 켜고 끄거나 마이크를 켜고 끄는 연습, 그리고 과제를 다운받고 업로드하는 연습을 미리 시켜주시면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당황하지 않고 잘 수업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에 있는 스마트폰과 PC를 이용해서 선생님 역할과 학생 역할로 나눠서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셋째, 문제 해결에 대한 사전 준비입니다. 맞벌이 가정인 경우에는 학생들이 문제 상황이 생겨서 도움을 요청하셔도 도와줄 수 없어서 걱정이신데요. 요즘에는 원격으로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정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원격 지원 프로그램을 미리 설치하고 지원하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격 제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회사에 있는 PC나 스마트폰으로도 도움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 스스로가 자율적으로 에티켓을 지키면서 수업할 수 있도록 에티켓에 대해서 미리 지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온라인 수업도 수업이기 때문에요. 예를 들면 수업 중에 음식물을 먹거나 자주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미리 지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제작한 컨텐츠를 다운받아 다른 곳에 올리면 저작권법에 위반이 될 수 있고요. 선생님의 얼굴을 캡처해 갖고 움직이는 동영상을 만들거나 다른 곳에 공유를 하고 얼굴 평가 등을 하는 것은 초상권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작권의 범위는 어른들도 판단하기 힘들 만큼 어려운데요. 학생들이 충분히 잘 모르고 저지를 수 있으므로 사진 캡처나 다운로드 등은 하지 않도록 미리 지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온라인 수업이라는 경험을 하게 되었잖아요. 온라인 기반 교육 시스템은요, 학생들의 실시간 평가가 가능하고 학생들의 데이터를 통해서 학생 맞춤형 교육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학교의 인프라가 잘 갖춰져서 학교에 출석할 때도 온라인과 병행을 하면서 다양한 수업 방식을 경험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향후에 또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 때 당황하지 않고 온라인 수업을 잘 할 수 있으니까 정부에서도 이런 인프라 구축이나 이런 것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